병원에서 돌아온 김철수 씨의 하루. 지난주 일입니다. 74세 김철수 씨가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차올랐거든요. 응급실 의사 선생님이 급하게 물었습니다. 어르신, 지금 드시는 약이 뭔가요? 어디 병원에서 치료받고 계세요? 최근에 검사하신 적 있으세요? 김철수 씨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저기 이름. 약은 하얀색 작은 거랑. 병원은 집 근처에. 정확하게 아무것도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응급검사를 모두 다시 해야 했습니다. 시간도 걸리고 몸도 힘들었습니다. 다행히 큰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김철수 씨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만약 내가 혼자였다면? 만약 더 급한 상황이었다면? 생각만 해도 아찔했습니다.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시죠? 그 약 이름이 뭐였더라? 검사 결과 어디 뒀지? 작년에 어느 병원 갔었는데. 기억은 점점 흐려지는데. 건강 문제는 점점 많아지고, 병원은 자꾸만 늘어나고, 이게 바로 오늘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정보가 어딘가에 흩어져 있습니다. 땡땡 병원 진료 기록은 땡땡 병원에, 땡땡 약국 처방전은 땡땡 약국에, 건강검진 결과는 검진센터에 다 따로따로 떨어져 있습니다. 정작 필요한 순간에는 어느 하나도 꺼내볼 수가 없는 거죠. 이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생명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충격적인 통계. 우리나라 65세 이상 어르신 중 90% 이상이 한 가지 이상의 만성질환을 갖고 계십니다. 당뇨, 고혈압, 관절염, 심장질환. 평균적으로 3개에서 4개의 병원을 다니시고 하루에 대여섯 가지 약을 드십니다. 그런데 이 모든 정보를 정확히 기억하고 계신 분은 거의 없습니다. 한 조사 결과를 보면 어르신 10명 중 7명이 본인이 먹는 약 이름을 정확히 모릅니다. 10명 중 8명은 지난 검사 결과 수치를 기억하지 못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내 몸에 들어가는 약도, 내 몸의 상태도 정확히 모른 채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고 계신 겁니다.
더 무서운 현실. 약이 잘못 처방될 수도 있습니다. 병원마다 다른 의사 선생님을 만나는데 어디서 무슨 약을 먹는지 모르면 중복 처방이나 약 충돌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 한 해 이런 문제로 응급실에 실려간 어르신이 전국에서 수천 명이 넘습니다. 예방할 수 있었던 일들입니다. 정보만 제대로 있었다면 말이죠. 정부가 만든 해결책. 그래서 정부가 나섰습니다. 보건복지부가 고민에 고민을 거듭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국민들이 흩어진 건강정보를 한 곳에 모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필요한 순간에 바로 꺼내볼 수 있을까? 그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나이건강기록 앱입니다. 이건 단순한 앱이 아닙니다. 국가가 직접 만든 건강정보 통합 시스템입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다닌 모든 병원, 받으신 모든 처방, 하신 모든 검사, 맞으신 모든 예방접종, 이 모든 것이 스마트폰 하나에 모입니다. 그것도 공짜로 말이죠. 민간 회사 서비스가 아닙니다. 국가가 국민 건강을 위해 만든 공공 서비스입니다. 정보 유출 걱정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허락하지 않으면 아무도 볼 수 없으니까요. 실제 사례 박영희 할머니의 이야기. 인천에 사는 박영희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올해 69세이신 박 할머니는 당뇨와 고혈압으로 약을 드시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몇 달 전 갑자기 어지럼증이 심해져서 새로운 병원에 가셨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물었죠. 어머니, 지금 무슨 약 드세요? 할머니는 당황했습니다. 저기, 혈압약이랑 당뇨약이요. 약 이름은 모르겠고요. 선생님이 또 물었습니다. 최근 혈당 수치가 어떻게 나왔어요? 콜레스테롤은요? 할머니는 고개를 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선생님도 난감했습니다. 그럼 검사를 다시 해야겠네요. 그날 할머니는 피도 뽑고 소변 검사도 하고 심전도까지 찍었습니다. 비용도 15만 원이 나왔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분명 지난달에 검사했는데 또 바늘로 찔리고 돈도 아깝고. 그때 아들이 전화를 했습니다.
엄마, 나이 건강 기록 앱 깔아보셨어요? 그거 깔면 병원 검사 기록 다 나와요. 다음엔 그거 보여드리면 돼요.
할머니는 반신반의했지만 아들 말대로 앱을 깔았습니다. 처음엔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보건소에 가서 도움을 받았습니다. 직원분이 친절하게 알려주셨거든요. 그리고 2주 후 할머니는 다시 병원에 가셨습니다. 이번엔 다른 증상 때문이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또 물었습니다. 어머니, 최근 검사하신 적 있으세요? 이번엔 달랐습니다. 할머니가 스마트폰을 꺼내 보여드렸습니다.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선생님이 깜짝 놀라셨습니다. 오, 이게 뭐예요? 나이 건강 기록 앱이요. 여기 보세요. 지난달 검사 결과요. 선생님이 화면을 보시더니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아, 이거 정말 좋네요. 혈당도 나오고 콜레스테롤도 보이네요. 드시는 약도 다 나오고요. 이러면 재검사 안 해도 되겠어요. 그날 할머니는 주사 바늘 한 번 안 맞고 돈 한 푼 안 쓰고 진료를 마쳤습니다. 더 놀라운 변화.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선생님이 정확한 진단을 내리신 겁니다. 어머니, 최근 혈당 조절이 잘 안 되고 계시네요. 이 약은 용량을 조금 줄이고 이건 새로 추가하는 게 좋겠어요. 모든 정보가 한눈에 보이니 정확한 처방이 가능했던 겁니다. 박할머니는 지금 주변 친구들에게 이 앱을 소개하고 다니십니다. 야, 이거 진짜 신세계야. 병원 갈 때마다 보여주면 돼. 이게 바로 바뀐 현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60만 명이 넘는 분들이 이 앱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숫자는 매일 늘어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쓰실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정말 필요하니까요. 정말 편하니까요. 정말 안전하니까요. 구체적인 7가지 장점. 첫째, 시간을 아낍니다. 병원 갈 때마다 저번 검사 결과 떼오세요. 이런 말 안 들어도 됩니다. 앱만 보여주면 끝입니다. 둘째, 돈을 아낍니다. 중복 검사가 사라집니다. 이미 한 검사 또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 번 검사로 여러 병원에서 쓸 수 있으니까요. 셋째, 몸을 아낍니다. 불필요한 주사 바늘 더 이상 맞지 않아도 됩니다. 넷째, 정확한 진료를 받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내 건강 상태를 완벽하게 파악하고 진료하십니다.
어떤 약을 먹는지, 어떤 질환이 있는지, 최근 검사 결과가 어떤지 다 보이니까요. 다섯째, 안전합니다. 내가 동의하지 않으면 누구도 내 정보를 볼 수 없습니다. 정보를 공유해도 30분 후 자동으로 삭제됩니다. 국가가 보안을 책임집니다. 여섯째, 건강을 스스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예방접종 시기가 되면 알려줍니다. 건강검진 받을 때가 되면 알려줍니다. 약 먹을 시간도 알려줍니다. 이제 내가 내 건강의 주인이 됩니다. 일곱째, 전국 어디서나 사용 가능합니다. 전국 3,600개가 넘는 보건소와 의료기관이 이미 이 시스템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디를 가든 이 앱 하나면 됩니다. 서울에서 부산 가도, 대전에서 제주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루지 마세요. 그런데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 앱을 모르고 계십니다. 아니면 알아도 설치를 안 하십니다. 나는 스마트폰 잘 못 써. 복잡할 것 같아. 나중에 해야지. 이렇게 미루십니다. 하지만 제발 부탁드립니다. 오늘 당장 설치하세요. 여러분의 생명이 이 앱 하나에 달려있을 수 있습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응급 상황에서의 생명줄. 응급 상황에서 내가 무슨 약을 먹는지 모르면 치료가 지연됩니다. 알레르기가 있는 약을 모르면 위험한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앱이 있으면 구급대원이나 응급실 의사가 바로 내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가 말을 못해도, 내 가족이 없어도 앱이 대신 말해줍니다. 설치 방법 정말 쉽습니다. 1단계 다운로드. 스마트폰 앱스토어에 들어가세요. 나이 건강 기록이라고 검색하세요. 다운로드를 누르세요. 2단계 본인 인증. 앱을 여세요. 본인 인증을 하세요. 휴대폰 인증이나 공동인증서로 하면 됩니다. 3단계 완료. 그게 끝입니다. 이제 내 모든 건강 정보가 손안에 들어왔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만약 혼자 하기 어려우시면 보건소에 가세요. 직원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친절하게 도와주십니다. 아니면 자녀분께 부탁하세요. 5분이면 충분합니다. 사용 방법. 사용하는 것도 간단합니다. 병원이나 보건소에 가시면 정보 공유하기 버튼만 누르세요. 그럼 화면에 번호가 나옵니다.
그 번호를 의사 선생님이나 간호사분께 보여주세요. 그럼 그분들이 여러분의 건강 정보를 확인하십니다. 딱 30분 동안만 보입니다. 그 후엔 자동으로 사라집니다. 안전하죠? 그 앱에서 볼 수 있는 정보, 병원 진료 기록, 언제 어느 병원에 갔는지, 무슨 진단을 받았는지 다 나옵니다. 처방받은 약, 약 이름, 용량, 먹는 방법 모두 상세하게 나옵니다. 건강검진 결과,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간 수치, 신장 기능 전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방접종 기록, 독감 예방주사는 언제 맞았는지, 대상포진 백신은 언제 맞아야 하는지 다 알려줍니다. 응급실 방문 기록, 응급실 방문 기록도 나옵니다. 생각보다 훨씬 많은 정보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더 많아질 겁니다. 정부가 계속 기능을 추가하고 있거든요. 곧 스마트워치와 연결됩니다. 혈압, 심박수, 걸음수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기록할 수 있습니다. 식사 일기도 쓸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뭘 먹었는지, 칼로리는 얼마인지 관리할 수 있습니다. 수면 데이터도 추가됩니다. 잠을 얼마나 잤는지, 수면의 질은 어땠는지 체크할 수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건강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건강을 잃으면 무슨 소용입니까? 자식이 아무리 잘나도 내가 아프면 무슨 의미입니까? 건강해야 행복합니다. 건강해야 사랑하는 사람들과 오래 함께할 수 있습니다. 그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바로 이 앱입니다. 기억하세요. 기억이 흐릿해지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기록은 절대 흐릿해지지 않습니다. 이제 기억에 의존하지 마세요. 기록으로 확실하게 관리하세요. 오늘 당장 하셔야 할 일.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 제일 먼저 하실 일이 있습니다. 1. 스마트폰을 꺼내세요. 2. 나이 건강 기록 앱을 설치하세요. 3. 어려우시면 자녀분께 전화하세요. 4. 보건소에 가서 도움을 청하세요. 이건 선택이 아닙니다. 필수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여러분의 가족을 위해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내일이 아니라 오늘, 나중이 아니라 지금, 당장 하세요. 그게 여러분 자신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건강한 내일을 위한 가장 확실한 준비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오래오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많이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 모든 것의 시작이 바로 이 작은 앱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나이 건강 기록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오늘 바로 설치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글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실 거죠? 여러분의 관심이 저에겐 행복입니다. 건강하세요.